주인공이 못 살아?
주인공의 가족이 원래 되게 유서 깊은 귀족 가문인데 무가로 되게 유명했던 가문인데 천천히 몰락해서 빚이 많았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그 돈을 아버지도 빚을 다 갚았어.
음,
그래서 이제 그리고서 돌아가셔서 아버지가 빚을 다 갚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얘가 먹고 살기도 막막해서 아버지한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무술을 전수, 검술을 전수를 받았어.
음, 음,
그래서 이걸로 먹고 살자 해서 남장을 하고 기사단 시험을 쳐서 기사단에 들어갔는데
음, 음, 음.
어쩌다 보니까 황태자의 눈에 띄어서
역시 왕자에서 눈이 띄어서
그러니까 남자인 채로 만나서
BL이네, BL.
아닌데
BL로 시작했는데 결국엔 여자였네.
아니야. 그래서 얘한테 부탁을 하기를 여장을 하고서 황후인 척을 해달라. 그 5년만 버티면은 네가 원하는 대로 돈이든 뭐든 다 주겠다.
가자고, 어서!
그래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사실은 여잔데 여장을 하고서 이제 황태자랑 결혼을 하게 되고 그런 얘기야.
음,
빨리 가자고!
노잼.
개재밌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극마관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꿀잼인데?
어우씨, 지옥의 낫을 봤어, 지금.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지금 주마등이 스쳐 지나갔어. 내 어릴 적 모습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마관은 보이드만으로 충분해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보이드만으로 충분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딜과 어느 정도 탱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컨트롤로 자신 있어서 나는 targeting CC기도 피하고 나는 다 피한다, 나는 다 자신 있다 싶으면 마관 가세요.
감당할 수 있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면 높은 티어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다이아 한 3에서 2만 넘어가도 top 라이즈를 했을 때, top이 라이즈가 void가 나오기 전에 딜이 안 들어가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애들이 이제 마방 이런 걸 잘 가니까 top 라이즈 AP, mid 대부분 AP죠. 그러다 보니까 top 그런 애들이 마방을 잘 가요. 그러면 top 그 라이즈를 했을 때 딜이 안 들어가요.
빨리 가자고.
void가 나오기 전까지. 그럼 힘이 많이 빠져요. 처음부터 mid 라이즈면은 상관이 없는데
가자고, 어서!
아마 그럴 거예요.
야, 이거, 맞았냐, 이거. 좀 억울합니다. 아, 좀 그래도 저는 별로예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네, 그렇다고 top 라이즈면은 극마관 괜찮냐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우, 자꾸 맞아, 이거. 아,
기다리게 하지 마.
짜증나게. 아, 꺾었잖아. 솔직히 모르겠어요. 극마관 괜찮냐고 물어보면. top 라이즈로.
가자고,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에코가 카정을 치겠지?
빨리 가자고.
근데 3렙이 돼야 내가 카정을 막아주던 말든 하는데, 이거 먹으러 갈 때 죽을 것 같아.
감당할 수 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씨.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바닥 끝났대.
빨리 가자고.
어이씨, 왜 이렇게 미니언 잘 죽어? 미니언 겁나 잘 죽네. 야, 레드가 살았어요. 에코 뭐했냐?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에코 역buff 했나보다. 에코 역buff라서, 아닌데 역buff면 bottom에 지원 왔을 텐데. 그러면 가능성은 두 가지야. 에코가 못하는 에코라던가, 아니면 역buff를 했는데 bottom이 여기서 싸우니까 자기가 가기가 애매하니까 역buff 하면서 그냥 사냥 돈 거예요. bottom이 싸우던 말든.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아, 이거. 이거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Q! 변신하고, 변신하고, 변신하고 Q, E, W! 아, 앨리스 0 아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앨리스 각 나왔다. 앨리스 각이 나왔어요. 방금 거미할 때는 거미 Q, 변신 풀고서 Q, W 이렇게 때렸어야 되는데, 예, 앨리스 각이 나왔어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유,
기다리게 하지 마.
역시 나는 우리 팀이 앨리스면은 다 진단 말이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bottom 정글타 저거 정글핀 막 찍는 거 봐. 그냥 좀 하지 그냥 알아서.
가자고, 어서.
그래서 알이 없죠. 그냥 제 징크스를 깨주나 이번 판은.
빨리 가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가자고.
앨리스 내 징크스 깨주나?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제가 징크스가 상대 캐릭터, 그러니까
감당할 수 있겠어.
상대 불문하고 앨리스가 있으면 다 져요. 제가 좀 그런 징크스가 있는데 잘 되죠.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빨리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하고 정글하고 화해각이래. 겁나 웃기다.
가자고, 어서.
bottom 정글 화해각인가요? 하긴 bottom에서 더블 킬을 냈으니까 정글이 가가지고. 아이, 너 죽었다. 아, 살았다. 아, 이제 빨리빨리 쭉쭉 빠지면 되지.
가자고.
민석이 자꾸 왔다 갔다 하네. 아, 루시안! 루시안 지금 상태가 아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지금 말하는 거 보이죠? 좀 오라고. 예, 쟤 좀 상태가 안 좋아요, 루시안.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예, 가면 늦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도 오고, 애니비아도 오고, 블루 포기다.
가자고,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포기할 줄 몰라, 애들이. 아, 애들이 포기할 줄 몰라요.
감당할 수
예, 루시안 문제 있어요. 루시안이 좀 문제 있어요.
빨리 가자고.
같이? 아이디 그럼 갖고 와. 너 티어 뭔데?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가마방. 와, 나 죽는 줄 알았어.
감당할 수 있겠어?
오픈이네. 루시안 오픈이네요. 이거 뭐, R 어차피, R 없긴 한데, 오픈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이거는 게임 져도 내가 유튜브에 올린다, 이건. 이번 판은 내가 원래 게임 지면 안 올리거든요. 게임 지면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이거는 내가 게임 져도 올린다. 아이, 프리일이면 안 되지. MMR 차이가 몇인데. 아이디 하나 갖고 와, 그러면.
더블 킬. 아군이
아이, 뭐야. 이 새끼. 아, 루시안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되게 침착했다. 이렐리아. 그래, 원래 근데 다이아가 저렇게 돼야 돼요. 예, 저게 다이아예요. 다이아예요, 저게. 아, 진짜 일에 잘했어요. 알. 아, 뭐야. 타워 왜 맞아. 아, 한 대 왜 날라와. 아, R 없었네. 그럼 내가 앞을 쓸걸. 이게 좀 자신있게 있어가지고 애니비 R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러면 내 판단이 실수했어요. 아플래시를 써가지고 애니비아를 땄어야 되는데 내가 솔직히 애니비아 R이 있는 줄 알았어요. R 빠진 지도 꽤 됐고
가자고, 어서.
워낙에 쓰레쉬가 좀 자신있게 들어가서 애니비아가 피가 없었는데 그래서 R이 있는 줄 알았어요, 솔직히. 상대 움직임 보고 그냥 확정을 지은 거죠. 제대로 보지도 않고.
감당할 수 있겠어?
아, 루시안 좀 적당히 좀 해라 진짜. 진짜 이 새끼 존나. 에코 킬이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여기도 핑한데.
가자고.
핑 하나 지우자. 아, 못 지울 것 같아. 지웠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알이 없네, 아직도? 와, 나 음전자 샀는데.
감당할 수 있겠어?
여러분, 저 음전자 샀거든요? 마방이 74인데, 뭐야 이거 어디서 오는 거야? 하, 위에서 넘어왔네. 음전자 샀는데 애니비아 딜 보세요. 아, 너무 세요. 만약에 음전자 안 샀으면은 아까 원콤 당했어요. 여기서. 먹을게요. 왜 알이 안 차지? 왜 애니비아 알이 안 찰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되게 의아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저게 원래 쿨타임이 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더블 샷 됐나 보다. <laughs> 수컷 애니비아. <laughs> 아, 개그 보소.
가자고, 어서.
예, 재밌네. 재밌네요. 수컷 애니비아. 재밌는데? 아니요, 근데 저도 되게 긴데?
가자고.
상대방인데도? 이때쯤이면 찼을 거니 하고 생각했는데 안 차네요. 그 약간 좀 소극적으로 가고 있었는데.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내가 지금 애니비아한테 알이 안 차! 아직도 안 찼어. 왜 알이 안 차? 버그야? 알이 안 차요. 아, 저 신혼이에요. 네, 맞아요. 저 신혼이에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가자고, 어서.
결혼한 지 아직 반년 안 됐어요. 이제 거미가 이제 먹는다. 와, 피 1 남은 거 봐.
빨리 가자고.
즐겁죠. 안 즐거우면 말이 안 되지. 아, 알리 이제 쳤다, 알리. 당연히 즐겁죠. 아, 진짜, 씨. 아! 야! 고치 맞았으면 잡았는데, 아. 아, 진짜 너무 미치겠다. 아니, 에코 이 새끼 자꾸 여기서 넘어가는 이거, 이 갱룩도 계속하네? 아, 난 좋은데. 아, 에코 진짜, 저 새끼 진짜. 이제 벌써 이거 나왔어. 와, 에코 템트리 마 심연의 올.
빨리 가자고.
블루 먹자마자 바로 죽었어요. 아, 심연월 템트리 봐요. 이러면은 애니비아랑 에코랑 겁나 세요. 둘이 시너지가. 저게 마방 30짝, 20 깎는 거니까, 고정으로. 아, 이거 아깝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애니비아 조심. 아, 누워서 핸드폰 만져요.
누가 자꾸 물어봐.
몰라, 누가 물어봐.
가자고, 어서.
아니, 다이아가 있던 없던 안 된다고. 이 아이디는 MMR이 높아서 같이 하면 안 된다니까. 다른 아이디 그냥 한다니까. 맞아. 정리하면서. 잡았어, 잡았어. 와, 존나 세다. 와, 존나 세다. 반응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가자고, 어서.
와.
전설적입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통 배우자는 잘생기면 길 가다가도 만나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농담이 아니라 진짜예요. 헌팅 술집 가서 만나면은 그거 가지고 그거는
빨리 가자고.
제가 그런 거 까는 건 아닌데 그렇게 만난 거 치고 좋게, 예, 오래 가는 거 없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그냥 길 가다 참하게 생기면 그냥 가서 번호 물어보세요. 저는 29살이에요, 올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왜 나 지금 대포 왜 못 먹었냐? 아, 괴롭다, 괴로워.
너에게 되돌려.
네, 난 죽었어요. 나는 죽었어.
더블
네, 많이 괴로워요.
킬. 전설적.
가자고, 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가자고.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맞지? 무빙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근데 딜이 너무 세다 진짜. 아, 애니비아 너무 세다. 네, 별로 안 살려봤어요 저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아, 저 루시안 진짜 저 새끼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진짜. 아, CS 먹고 싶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아, 씨야. 난 빠집니다. 난 빠져! 아, 됐다.
빨리 가자고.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저 새끼는 진짜 너무 짜증난다. 아! 아, 너무 아깝다.
감당할 수
아, 칼리스타 왔다. 나 텔포 소리.
감당할 수
적 더블 킬.
이건 졌다. 아, 졌어요, 졌어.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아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이 새끼 존나 잘하네. 아, 플래시 썼는데 죽었어! 와, 플래시 썼는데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앨리스 만나서 그래. 제가 이상하게 앨리스만 만나면 져요. 이상하게. 재수가 없는지 몰라도 앨리스를 만나면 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를 만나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제 거 검색해보면 알아요. 상대가 생각에 앨리스가 있거나 우리 팀에 앨리스가 있으면 이상하게 져요. 아다리가 안 맞는다고요? 아, 애니비아 너무 세 진짜. 칼리가 문제가 아니야. 이 새끼가 문제야. 이거는 아, 내가 져도 올린다 진짜. 루시안 같은 새끼들은 진짜 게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남 탓에다가.
이 새끼가 좀 탓이 좀 심해요. 좀 짜증도 많이 내고. 아.